커피는 길이 한 가지가 아니에요. 저도 예전에는 태핑이라는 동작을 했었어요. 언제까지 했었냐면 커피를 시작한 지 한 7년 될 때까지도 이 태핑이라는 동작을 썼던 것 같아요. 태핑이라는 동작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입니다.
Tapping이라는 동작을 좀 더 이제 빼는 추세죠.
어떤 바리스타들은 정말
어우, 막,
끝까지 돌리는 친구들도 있었고,
맞아. 그런데 퀄리티는 훨씬 좋아졌어. 그럼 안 버릴 이유가 없어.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매장에 세팅된 그라인더, 우리가 사용하는 원두, 그리고 우리 매장 내 레시피 이런 것들이 다 원tamping이 더 좋은 결과물을 냈었고.
갑자기 이제 one tamping까지 이야기가 진행이 됐는데, 뭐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이제 tapping도 그래요. 태핑을 정말 살살 해가지고 two tamping을 하게 됐을 때도, 태핑을 했다라고 하면 무조건 two tamping을 한다는 거잖아. Two tamping을 했을 때도 좋은 결과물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확률적으로 크랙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태핑을 하게 되면 분명히 크랙이 안 생겨서 channeling 현상이 발생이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런 확률이 높아진다는 얘기죠. 우리 목소리가 전부 다 지금 살짝 갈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새벽 3시 22분. 네.
괜찮은데 왜 그래 자꾸. <laughs> 난 내 목소리 마음에 드는데.
어쨌든 이 태핑을 하는 순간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어떤 확률? channeling이 발생될 확률.
자, 이제 숙련된 바리스타, 내가 나한테 맞는 tamping법을 잘 이해하는 바리스타들은 그게 연차랑도 상관이 좀 있긴 하지만 어쨌든
바리스타는 연차죠.
자판기 같이 그냥 하던 대로만 계속 반복하던 단계라고 한다면, 그래서 이제 바리스타로서 공부를 제대로 시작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tamping과 tapping과 그다음에 원탬핑, 투탬핑 이런 차이점들이 어떻게 다른지를 본인이 먹어보고 경험을 해봐야 돼요.
아, 진짜 직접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자기가 뭐 계속적으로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방법대로 하다 보면 그게 익숙한 거니까 그게 당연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 부분이 완벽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제가 그랬어요. 제가 한 7년 동안 진짜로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완전히 완벽하다. 아, 진짜 진짜 지금 생각하면 그때 저한테 교육을 받았던 분들한테 정말 미안할 따름이고,
우리가 처음 매장을 하면서 선택을 했던 머신 자체가 피스톤식 수동 머신이었기 때문에 그 과정과 결과물을 매번 체크할 수밖에 없어요.
그 개인적인,
앨리스가 자판기였었던 시절에는 <laughs> 네, 제가 자판기였던 시절에는 사실 그 메뉴 자체를 완성하는 건 그 레시피가 결정한다고 생각했어요.
저도 자판기였던 시절에
내가 추출하는 커피는 그냥 밑재료일 뿐이지 이 친구가 주인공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커피가 늘 똑같이 나온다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죠?
어떻게 뽑아도 에스프레소는 쓰니까.
그러니까 나는 그냥 커피는 그냥 밑재료 중에 하나일 뿐이지만 좀 비중이 큰 재료 정도인 거고, 나한테는 그냥 이 전체 레시피 A부터 Z까지 다 해내는 거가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내가 그거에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한다라고 들어갔다면, 그러면 이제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tamping, tapping, one tamping, two tamping, 좀 더 발전하자면 packing, 그러니까 dosing하고 원두를 담아서 그저 그냥 갈아진 원두를 여기다 담는 것 뿐인데, 그것 또한 뭔가 원리가 있고, 그 구체적인 원리를 이해하고 진행을 하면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을 낼 수 있다라는 건 사실 지금 시장이니까 이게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거지.
맞아요.
우리 처음 바리스타 시작할 때 막 이런 거 생각하면 유난 떤다 막 이러지 않았을까?
아, 네. 저희 처음 시작할 때는 뚜껑으로 leveling 하거나 <laughs> 그라인더 뚜껑 가지고 이게 어쨌든 two tamping 얘기도 나왔으니까 one tamping 얘기도 합시다.
맞아. <laughs> 맞아. 말 그대로 tamping을 한 번에 끝내는 거. 원두를 담았잖아요. 그럼 정량만큼 계량하잖아요. 그럼 tamping을 한 번만 하고 끝나는 걸 우리가 간단하게 설명하면 그게 원tamping이죠.
네, 그게 one tamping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 외에 아무런 동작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묻어있던 커피 가루들 정도 털어내는 정도?
제일 좋은 건 역시 시간 절약이 많이 된다라는 게 제일 좋고, 두 번째로는 이게 왜 더 좋은 결과물을 내지? 근데 실제로 그래요.
한 번에 같은 정도의 압력을 최대한 주기 위해서 one tamping으로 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좀 어렵죠. 이 사람은 본인이 패킹하는 것부터 tamping을 완성하는 것까지 일련의 과정이 이미 굉장히 익숙해져 있고 매뉴얼화돼 있고 그게 좋은 결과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런 과정의 tapping은 우리가 이렇게 tapping은 우리한테는 안 맞았어요 라고 얘기하지만 그분한테는 되게 잘 맞은 거지. 그런 경우에는 그 tapping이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 일련의 습관처럼 tapping을 자꾸 하게 된다고 하면
그럴 수 있죠. 점점 힘도 세지고.
재밌는 얘기하자.
재밌는 얘기?
내가 바리스타고 커피쟁이라고 해도 이 동영상 재미없을 것 같아. 망했어.
<laughs> 자, 결론은 태핑을 하는 거.
<laughs>
본인이 그거에 대한 의미 부여가 확실하고 그게 좋은 퀄리티를 낼 수 있다라고 자신하고 그 퀄리티를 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tapping도 한 가지의 방법이 되겠죠. 근데 태핑 없이 하는 tamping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태핑 완전 나쁜 건 아니에요.
아니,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
아니라고?
<laughs> 완전 나쁜 건 아닌데 이만큼 나쁘냐?
뭐. 아직도 바리스타들 사이에서 이게 의견이 분분하잖아. 아직까지도.
분분하다기보다도 전체 시장으로 보자면 tapping을 생략하는 추세이기는 해요.
tapping과 예비 tamping을 빼는 추세긴 하지.
아, 나 이쪽으로 난 열심히 공부했고 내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있고 나름대로의 매뉴얼이 있어요. 그럼 tapping이 퀄리티를 늘 좋게 유지해준다면 당연히 유지해야죠. 근데 만약에 이걸 보고 있는 분들이 만약에 바리스타 입문한 지 얼마 안 됐거나 아니면 정식으로 공부를 아직 본인이 막 알아보지 않은 단계다. 그렇다고 한다면 저희는 one tamping으로 바꾸시기를 권해드려요. 제 생각에는 one tamping으로 기초를 잡으시는 게 좀 더 수월하실 수 있어요. 많은 장점을 가진 방법이니까. 눈치 보는 입장이면 가르쳐주는 대로 하시는 게 좋아요.
<clears throat> 가르쳐주는 대로, 가르쳐주는 대로.
<laughs>
그 매장에선 그게 답인 거예요. 우리가 뭐 이게 옳다 그렇다 뭐 그런 게 아니고
아, 당연하지. 이거 원래 처음부터 뭐가 더 좋고 나쁘고를 가리는 게 아니라 일단 저희가 써본 결과로는 저희는 이게 잘 맞았지만 나는 two tamping이 너무 좋으면 당연히 two tamping 가야죠. 오늘은 tapping에 대해서 얘기해봤어요. <laughs> 오늘 월간 앨리스는 대낮에 하이 텐션으로 깨발랄랄랄하게
하이 텐션으로 지금 이렇게 목소리가 나가지도 않게.
돌아올게요.
네, 그럼 그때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